오늘은 허리나 엉덩이 또는 고관절이 아플 때 하면 좋은 스트레칭 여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통증들은 골반이 틀어져서 생기게 되는데요. 이 영상 끝까지 따라 하시면 통증이 완화되고 골반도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 아주 쉽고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좋은 동작들로만 모아왔어요. 자, 그럼 딱 오 분 골반 스트레칭 같이 시작해 볼까요? 우선 천장을 보고 눕습니다. 오른다리 접어서 양손으로 무릎을 잡고 가슴 부위로 당겨주세요. 이 자세로 십삼 초간 유지합니다. 오른다리 내려놓으시고 왼다리 올려주시고 가슴 부위로 잡아당길 때에 다리랑 일직선상이 아닌 안쪽으로 잡아당겨 주세요. 오른다리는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쫙 펴줍니다.
Can we talk it out? Make things right. I can feel us grow.
이번에는 오른 무릎 접어서 왼손으로 반대 방향으로 눌러주세요. 오른팔은 어깨가 뜨지 않도록 꾹 눌러주시고 머리는 반대 방향으로 향합니다. 이 자세도 십삼 초간 유지합니다.
What I've done. Whoa, know that I regret it.
오른다리 내려놓고 왼다리 접어서 오른손으로 무릎을 꾹 눌러주세요. 이때 무릎은 바닥에 닿도록 해줍니다. 저같이 잘 되지 않으신 분들은 할 수 있을 만큼만 내려주시면 됩니다. 왼쪽 어깨가 뜨지 않도록 꾹 눌러주시고 오른 다리는 쭉 펼 수 있도록 힘을 주세요. 이번에는 오른 무릎 위에 왼다리 올려놓습니다. 오른다리 뒤로 손깍지 끼워서 가슴 방향으로 당겨주세요. 이때 엉덩이가 뜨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Cause it's you and me. Yeah, we fought, but we tried to make everything better. You and me.
다리 풀어주시고 이번에는 왼다리 위로 오른다리 올려주세요. 왼다리 뒤로 손깍지 끼워주시고 가슴 방향으로 당겨주세요. 이때 골반이 양쪽이 바닥에 똑같이 닿을 수 있도록 중심을 잡아주세요. 십삼 초간 유지합니다.
Undone, no, I hurt you. Yeah, I was blind. The blame is mine. Yeah, I feel the weight on my shoulders.
Know that I regret it. Hope I can repay you for what I've done. Know that I regret it. Hope we find
양손과 무릎을 바닥에 대주세요. 앞쪽 고관절이 접히도록 하고 앉아주세요. 허리를 길게 늘려줍니다. 팔을 구부리지 않게 하시고 십삼 초간 유지합니다.
We work everything out. No one can love me better than you, than you.
자세 돌아오시고 다시 한번 해주세요. 앉으실 때에 허리가 둥그렇게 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배꼽에 힘을 주세요. 엉덩이가 당기도록 앉아주세요. 저같이 잘 안 되시는 분은 하실 수 있을 만큼만 해주시면 됩니다. 조금 더 깊게 앉아주시면 좋습니다.
Make things right. I can feel us growing colder. I made my
이번에는 오른다리 앞으로 접어주시고 왼다리는 쭉 펴주세요. 왼쪽 다리 허벅지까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오른발을 왼손으로 눌러주고 오른쪽 팔꿈치 바닥에 대줍니다. 십삼 초간 유지합니다.
Find our way back to love. 'Cause it's you and me. Yeah, we fight, but we try to make everything better. You, baby, and me. We work everything out. No one can love me better.
왼다리 앞으로 보내주세요. 유연하신 분들은 각도가 구십 도가 나오면 좋고요. 저처럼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사십오 도도 괜찮습니다. 왼발 오른손으로 눌러주시고 왼 팔꿈치 바닥에 대주세요. 골반이 양쪽으로 다 닿을 수 있도록 앞으로 꾹 눌러주세요.
'Cause it's you and me. Yeah, we fight, but we try to make everything better. You and me. We work everything out. No one can.
이번에는 왼 무릎을 아래에 오른 무릎을 위로 올려주세요. 양발을 같은 위치에 놓아주시고 엉덩이 들썩들썩 중심 잡아주세요. 호흡 마시고 뱉으면서 쭉 내려갑니다. 골반이 모아지시는 느낌이 들 거예요. 이 동작은 이십 초간 유지할 겁니다.
Know that I regret it. Hope we find our way back to
네, 자세 풀어주시고 이번에는 오른 무릎 아래로 왼 무릎을 위로 포개주세요. 발이 같은 위치에 있게 해주시고 숨 마시고 뱉으면서 후 내려가 주세요. 무릎이 양쪽이 똑같은 선에 있지 않더라도 하실 수 있을 만큼만 해주세요.
Better than you, than you, than you. No one can love me better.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함께 하신 분들은 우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어떠셨어요? 단 오 분만으로도 몸이 한결 가볍고 반듯해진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이 정도 변화라면 매일 꾸준히 하실 경우 한 달 뒤에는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몸과 마음은 하나예요. 몸을 자유롭게 만들어주면 마음도 그 어떤 것에도 묶이지 않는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예수님 믿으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